안녕하세요. 월세부자TV 임정택입니다. 오늘은 서울은 아시아 최고의 부동산 가격 눌러도 오를 것이라는 내용인데요. 이제 한번 인터뷰 내용인데 한번 보시죠. 세계 최대 부동산 서비스 기업인 EBRE의 임동수 신임 한국 법인장의 인터뷰 내용입니다. 여기 보시면 서울 집값이나 빌딩 값이 비싼 게 아니냐고 물었고, 임 대표는 주택과 상업용 부동산은 다른 관점에서 봐야 하지만 결국 둘 다 중장기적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임 대표는 방금 싱가포르 투자자와 미팅을 했는데 아시아 퍼시픽 부동산에 투자할 때 리스크 대비 수익률을 감안하면 일본, 한국, 호주가 가장 매력적이라는 결론을 냈다며 서울을 빼놓고는 아시아 투자 펀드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없을 정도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는 또 서울의 상업용 빌딩은 추세적으로 한 번도 꺾인 적이 없고 가치가 우상향하고 있다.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일부 급매가 나오긴 했지만 대기업 현금이 풍부하고 대기 수요가 촘촘해 큰 하락 없이 반등하면서 안전자산임을 증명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주택과 빌딩 모두 강남의 대체제가 나오기 힘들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판교에서 성공한 IT 대기업이 강남 입성 의사를 타진해 왔다며 강남 프라임 오피스는 지금도 공실이 거의 없는 데다 2022년 르네상스 호텔 리모델링을 제외하고는 공급 물량도 없어 강남 빌딩의 가치는 더 높아질 것이다 라고 내다봤습니다. 준비된 인프라스트럭처와 풍부한 대기 수요를 이유로 강남 아파트에도 같은 논리를 적용을 하고 있는데요. 임 대표는 결국 주거는 거기 살고 싶으냐는 기준에 봐야 하는데 편의성, 접근성, 교육 인프라를 감안하면 강남을 대체할 곳이 나오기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강남 아파트 값이 가장 먼저 조정받고 있지만 이는 정부 정책 영향으로 중장기적으로는 가장 많이 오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만 리테일 상가 투자는 주의를 요구했다. 임 대표는 온라인 판매가 늘어나는 최근 소비 심리까지 겹치면서 소비 심리까지 꺾이면서 상가 투자는 옥석 가리기가 시작됐다며 과거에는 대그룹, 계열 대형 마트라고 하면 이유를 묻지 않고 투자했지만 이제는 지역에 따라 안 팔리는 물건이 쌓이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수년간 개인 투자자들이 집중 투자했던 꼬마 빌딩에 대해서는 가격대로 정점에 다가왔지만 장기 투자는 할만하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꼬마 빌딩은 기본적으로 땅의 가치를 보는 건데 서울 지가는 계속 우상향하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을 버텨낼 수 있는 시간과 여유가 있다면 투자할 만하다고, 그리고 빌딩을 리모델링하면서 우량 임차인을 끌고 들어갈 수 있는 부가가치 창출이 핵심이 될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이런 지가 상승은 매년 꾸준히 우상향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서울을 대체할 만한 부동산 시장은 국내에 없죠. 특히 강남 수요 더욱더 말할 것이 없고, 지금 그 서울의 주요 오피스 상권을 보면 강남, 테헤란로, 광화문, 그리고 마곡지구, 상암지구, 구로 디지털 단지, 뭐 이렇게 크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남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이런 정보라든지 금융 이런 것들이 지금 제일 크게 자리를 하고 있고, 상암 같은 경우는 방송 미디어 쪽으로, 마곡 같은 경우는 바이오 단지, 구로 디지털은 IT 쪽, 이렇게 지금 컨셉이 나뉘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구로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피스 일반 금융 또 거기도 강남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지금 나눠져 있는 상황입니다. 상가 투자하실 때는 좀 이런 것들 좀 고민을 좀 해보시고, 임차 우량인들 그리고 임차인들이 그 임차료를 내는데 부담이 가지 않는 이런 것들도 좀 고민을 좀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가치 투자에 대해서 오늘 그 서울시 땅 관련돼서 나온 부분인데요. 여러분들 어쨌든 부동산 투자는 미래 입지, 현재 입지 플러스 미래 입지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희소성 또 그리고 공급 물량, 경쟁할 수 있는 어떤 차후에 들어올 수 있는 입지가 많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땅값이 또 계속 올라가면 기존에 있던 그런 오피스 상가라든지 땅값, 그 건물 가치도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대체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또 판단을 하는 기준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